드디어 해냈다. 근데 차고로 들어와 버렸고요. 풀지 못한 미스테리가 많이 있는데, 자, 일단 여기 또 조사를 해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찬장들을 좀 열어서 자, 특이한 것들을 좀 획득을 해주고요. 코르크 마개, 자, 뭐 별의별 게 다 나오는데, 자, 여기도 열쇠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딱 열면은, 자, 여기도 뭔가가 좀 필요로 하는 것 같고요. 코르크 마개가 많이 있어서 좀 주워주고, 자, 이제는 더 이상 획득되는 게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몇 개를 좀 획득을 해서, 자, 뚫어뻥까지 일단 획득했습니다. 자, 상당히 더러워 보이는 뚫어뻥인데, 자, 요거는 뭐죠? 기름통도 하나 획득을 하고, 이 아래쪽에 또 뭔가 있는데, 자, 이거는 또 어떻게 열어야 하는 건지. 어, 기름을 부으니까 느슨해져서 이렇게 열어서 쐐기 조각을 한 개 더 획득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꾸 뭔가 막혀있다는 말을 했는데, 자, 이렇게 뚫어주니까 일단은 한 번 더 열쇠를 획득했습니다. 삼각형 열쇠는 아무래도 삼각형 구멍에 꼽아야 되겠죠. 일단은 쐐기를 하나 더 등록을 해주고, 네 개밖에 남지 않았죠. 자, 여기에 보면은 삼각형이 있었죠. 자, 요거를 딱 꼽아버리면은, 요거는 뭐죠? 자, 요런 거는 요렇게 똑같이 따라가면 되겠죠. 사뿐하게 한 번 통과. 자, 이거 뭐 테스트하는 것 같은데, 어, 그렇지, 통과. 다 두 개밖에 안 남았고요. 와, 갈수록 난이도가 오르기 때문에, 그렇지, 세 개를 전부 다 클리어했습니다. 자, 쐐기가 하나 나오고 또 밑에 뭐 있죠? 자, 요거는 아무래도 건물 밖에 있는 그런 거를 좀 풀어주는 그런 요소 같고요. 자, 어느덧 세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코르크를 사용해주면은 일단은 구멍이 전부 다 막혀버렸죠. 이제 다시 물을 켜보면은 새로운 변화가 있을 텐데, 물을 다시 틀어서 자, 다시 한 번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쪽에만 물이 나오죠. 이렇게 되면서 생선뼈를 하나 획득했습니다. 자, 요 뼈를 과연 어디다가 쓸 수 있을 것인지. 생선뼈 같은 경우는 왠지 고양이한테 주는 것 같은데, 자, 고양이한테 딱 주면은 역시나 고양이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렌즈를 획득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꼭대기 올라가가지고 쓰면 되겠죠.
여기서 망원경에 딱 꼽아버리면서 요거를 보면은 뭔가 보이는데, 자, 확대가 되는 건지 줌을 딱 당겨 보면은 여기 뭐 숫자 같은 것도 하나 있고요. 자, 뭐 이리저리 돌려보는 건 안 되고 확대만 되는 것 같은데, 자, 최대로 확대를 해보면은 아, 여객선이 이게 박살이 나버린 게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제대로 계획을 해놓고 실행으로 옮긴 것 같고, 현재까지 나온 문양으로 요거를 이제 풀어봐야 되겠죠. 세 번째 요거는 요렇게, 이제 마지막 거는 돌려보면 맞는 게 나올 텐데, 자, 아직 아니고 딱 맞아버리면서 쐐기 조각을 하나 더 획득하고 추가로 또 열쇠를 하나 더 획득했습니다. 요거는 무슨 열쇠지? 작은 열쇠를 하나 획득했고요. 차고에 또 하나 있었죠. 여기다 딱 꼽으면은 다 돌아가면서 돌려버리면은 상당히 많은 아이템들을 획득할 것 같습니다. 전구에다 열쇠에다가, 자, 아무래도 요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뭔가 또 오브젝트를 풀어주는 것 같은데, 여기에 있죠. 자, 여기에다가 딱 꼽아주는 것 같아서 딱 꼽아서 돌리면은, 자, 이건 또 뭐야? 자, 요거는 아까 그거 같죠? 아까 거기 퓨즈가 하나 비었었는데 거기다가 꼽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이제 바깥쪽 수수께끼는 다 풀린 것 같고요. 자, 여기에 나머지 하나의 퓨즈를 딱 꼽아주면 될 것 같죠? 요렇게 딱 꼽아버리면서, 이것도 뭐야? 요거는 많이 보던 퍼즐인데, 자, 요 정도쯤이야. 자, 요 정도쯤이야가 지금 잘 안되고 있죠? 자, 요렇게 다 꼽아버리면서, 자, 뭔가 켜졌다고 하고요. 수영장으로 돌아오면은 뭔가 켜졌다면서 한 번 더 쐐기를 획득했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쐐기를 다 모은 것 같죠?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쐐기가 다 모였기 때문에 요것도 꼽아주고 하나 더, 요거까지 꼽으면서 완성! 자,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가운데가 열리면서 한 번 더 루비를 획득했습니다. 자, 요 루비가 또 어디 쓸 데가 있겠죠? 자, 일단 전구랑 망치도 사용을 해봐야 될 텐데, 자, 여기다가 루비를 여기다가 갖다 꼽아버리니까 자, 입이 열려버리면서 자, 뭔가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자, 요거는 뭐지? 피아노 롤이고요. 자, 요거는 바로 거기에 쓰면 되겠죠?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나 했더니 바로 요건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 꼽아주면서 뭐야, 아무것도 없어? 뭐야? 똑같이 눌러주는 것 같고요. 그렇지. 와, 뭐야.
아! 좋구요. 그렇지! 멋지게 성공했습니다. 자, 여기 요거 열려버리면서 자, 요거를 아래로 딱 내려주면은 뭔가 해결이 되겠죠? 우와. 자, 여기 또 뭔가 비밀 통로가 나와버리면서 저기로 들어와야 되겠죠? 보면은 뭔가 하나 있는데 서류 같은 게 하나가 있고, 여기 위에 보면은 해킹 장비까지 획득했습니다. 자, 무슨 문서가 하나 나오고요. 역대 최고의 두뇌를 가진 요원이라고 하는데 당연하겠죠. 옆에 보면은 또 뭔가 있는데 제거 대상에 일단 에이전트 A랑 B가 있는 거 보니까 루비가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에이전트를 제거를 해온 것 같고요. 전구 같은 경우는 어디 있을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여기에 보면은 지금 전구가 깜빡깜빡거리고 있죠. 이거를 좀 빼줘야 되는 것 같은데 요거를 망치로 부셔버리고, 자, 밑에 뭐가 떨어졌죠? 고동치는 이상한 물체를 획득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전구를 새로 껴줘야 되나? 자, 일단은 전구를 새로 껴줬고요. 딱 꼽아주면은 열려버리면서 이게 뭐지? 전화를 획득했습니다. 자, 전화는, 전화는 또 어디다 쓰는 거죠? 자, 드디어 막히는 구간으로 들어와서 아무래도 요거를 좀 풀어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를 한번 해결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뭔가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자, 요렇게 돌리다 보니까, 아, 이게 어떤 원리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계속 돌려대다 보니까 요렇게 키패드가 나왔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망원경을 봤을 때 나오던 숫자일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 어, 뭐야. 뭐지? 이게 뭐야, 터치가 안 되는데 계속 이렇게 터치를 하다 보니까 다 깨져버려서 패드가 튀어나왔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다시 해서, 자, 이제 키패드를 입력할 때가 됐습니다. 일, 칠, 칠, 어, 뭐야. 이게 누르는 거랑 입력되는 거랑 또 다르게 입력이 돼서 일단 일은 이거고 칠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칠이고 그러면은 일, 칠, 칠, 일 이렇게 입력을 해버려서, 자, 뭔가 입력이 돼서, 자, 이것도 돌려주면서 뭔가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요 화살표들이 똑같이 일치가 되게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죠. 자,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맞춰주고, 요거 조금만 돌려주면은 조금만 더, 그렇지. 이렇게 맞춰주시면서 자, 드디어 뭔가 획득했습니다. 자, 지문이 튀어나왔고요. 지문은 자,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은 아니고, 자, 누구 지문으로 해야 되는 건지. 해킹 장비를 드디어 여기서 사용하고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자, 삼, 자, 요렇게 색깔이 딱 맞출 때 딱 눌러주고, 요거도 요렇게, 그렇지. 별거 없네. 요렇게, 요거도 요렇게, 그렇지. 자, 라스트 요렇게 맞춰버리면서 지문을 해킹해버리면서 드디어 어디 쓸지 몰랐던 해킹 장비까지 이렇게 사용을 해서, 자, 열어보니까 이 폭탄인가 뭔가 이상한 게 튀어나왔고요. 자, 여기서 버튼이 하나 보이는데, 자, 씨포 폭탄 하나에다가 자, 이 버튼을 딱 누르면 터지는 건가? 자, 요거는 아무래도 뭔가를 날려버릴 때 쓰는 것 같은데, 자, 지금 누르면은 자, 드디어
Give up now, Agent A. Trying to catch me never ends well for secret agents.
자, 물이 다 빠져서 드디어 진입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대사가 잠깐 나오면서 자, 드디어 전기 수영장 작동을 해제했고요. 요거는 이제 씨포로 폭발시키는 듯한 느낌인데, 일단 여기가 뭔가 튼튼한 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자, 씨포를 딱 설치를 해서, 자, 이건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어떻게 터뜨리는 거지? 자, 전화기를 딱 달아서 전화기가 드디어 이거였고요. 구일구팔일 이게 뭐지? 구일구팔일, 아, 이거는 전화를 거는 것 같은데, 자, 드디어 퍼즐이 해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층으로 가서 왼쪽 방으로 들어간 다음에, 자, 아까 저 숫자가 아무래도 전화 같죠? 전화를 어떻게 해야 되지? 다시. 자, 구이일 구팔일, 그렇게 폭탄을 터트려 버리면서, 자, 과연 다음엔 또 어떤 장면이 나올 것인지. 자, 씨포를 터트려 버리면서, 자, 수영장이 폭발해 버렸습니다. 자, 여기로 들어가면은 이제 우리 루비가 튀어나오겠죠. 자, 여기 계단으로 딱 들어가 주면은, 자, 또각또각 들어가니까, 자, 뭔가 또 퍼즐이 생겨 있고요. 자, 과연 또 어떤 게 우리,
Agent A, I'm impressed. Maybe what they say about you is true, no? Perhaps you are the best, but catching me won't be that easy.
Need I remind you what happens to nosy agents? <laughs> You were quite fond of your boss, weren't you? Well, maybe if you're lucky, you'll see him sooner than you think. Au revoir, Agent A. Oh, and one last thing.
뭐야?
I've left you a little surprise.
아, 이 이쁜 녀석이 되려 잠겨버렸고요. 자, 요거는 또 뭐죠? 동영상인 것 같은데 이거 설마 폭탄? 자, 요거를 열면은 과연 뭐가 나올까요? To be continue. 자, 계속하기를 눌러보면은 뭐야? 파트 투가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지금까지 클리어한 거는 파트 원이었던 것 같고요. 자, 파트 투가 공개가 되면은 새로 결제를 해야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에이전트 A 파트 원을 전부 다 클리어했습니다.